오.
슬램 덕후!
오늘은 또 특별한 분을 모셨습니다.
네. 아, special guest.
오프로!
아, 어, 너무 특별하다.
아, 아, 오프로가 오늘 저희에게 알려줄 거 바로 스텝 백입니다.
너무 특별해. 아. 스텝백!
스텝 백! 스텝 백. 하든의 스텝 백.
Yes.
You are still in my mind. The truth is so hard to find. With all the things that's going on, I lost track, I felt so strong.
우리 같은 균이에요. <laughs> 갑니다.
제가 생각하는 스텝 백이에요.
자, 범균 버전.
제가 저도 이제 하든이나 이제 많이 봤으니까.
어. 어, 어, not bad인데?
Not bad, not bad.
어, 나쁘진 않았어.
아, 나쁘지 않아요?
어, 나쁘진 않았어.
아, 근데 허리가 아파요.
손마들. 오, 오, yes.
오, 들어갔어.
잘하는데요? 그냥 기본적으로 그냥 하나.
오.
와.
어!
오.
어! 안구 정화!
예.
와.
참고로 중급자 이상부터 해주세요. 초급자는 진짜 하기 힘들어요.
아, 일단은 뭐.
근데 일단 오늘 배우는 자리니까 네,
예,
네.
한번 일단 해보도록 할게요.
좋습니다.
되게 제가 생각하는 스텝 백에서 되게 중요한 거는 몸의 중심 이동 같아요.
오케이. 아, 중심 이동.
어.
앞으로 이렇게 앞으로 진짜 제가 드라이브 하는 척 갔잖아요.
어.
가면서 끌어당기면서 몸을 뒤로 빼는 거예요.
와.
빠르게 하면은 그냥 이렇게 잡았다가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쭉 쏘면은 들어가는 거죠.
아, 어,
와.
이거를 처음에 벌써 던지려고 하지 말고 진짜 공격적으로 가다가 저랑 부딪히잖아요.
멋있다. 오케이.
부딪히는 순간 들어가시는 거예요. 저를 부딪히라는 이유가 뭐냐면, 자, 부딪히는 순간 수비수는 여기서 어? 못 움직여요. 자, 왜냐?
어, 약간 멘붕이 오죠.
몸싸움을, 왜냐면 자기가 주변에 돌 이렇게 짧은 순간에 나가는 거예요. 그냥 공 없이 제가 보여드릴게요.
뭐 없이.
갔는데, 자, 보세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낮춰서, 자, 이렇게 낮춰서 여기 잡아줘요.
음.
길게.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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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는 사이에 이렇게 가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제가, 왜냐면 수비수는 몸의 중심이 공격자로 따라가는데 부딪혀서 나가버리잖아요. 방금 준근이 형 한 번만 더 스텝을 해보세요.
한 번 더.
네.
와서 그렇지. 오른쪽으로 갔을 때 왼발에서 이렇게 나오는 게 힘드신 분들이 계세요.
네.
어.
그러면 그때는 이렇게 나와서 잡았잖아요. 이렇게. 아니면은 이 발을 이렇게 빼셔도 돼요.
아.
드리블을 한 번 놓치시면 딱 맞잖아요. 왔을 때 나왔다가 길게 하면 어때요? 많이 떨어지죠. 근데
오.
오.
이게 막 길게 한다고 결국엔 스텝 백 넣어야 되거든요.
넣어야지.
맞아.
너무 멀리 가면 안 돼요.
너무 거의 뭐 하프라인까지 가면.
어.
굳이 스텝 백을 길게 한다고 좋은 것도 아니에요. 그냥 짧은 순간에 대신 일자로 스텝 백을 하시면 돼요. 자, 했어요. 이렇게 왔어. 그냥 살짝 대각선.
어, 너무 가까워.
대각.
어.
이렇게 나오면 나와서 떨어지면 안 돼요.
우와, 뭔데?
자, 그러면 수비가 예상하고 붙었어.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돼?
네, 자, 붙었어요. 예를 들어서 붙었어요. 이렇게 왔어. 스텝 백을 몸이 오면 이 사람의 몸의 중심이 앞으로 쏠린단 말이에요. 그때 그냥 앞으로 들어가서 슛 쏘는 게 훨씬 나아요. 왜요?
아.
근데 저는 일부러 보여드리려고 스텝 백을 한 건데, Good!
가는 거지.
이거 이거 지금 이때 몸에 왔을 때 몸이 중심이 앞으로 쏟아졌으니까 뒤로 가서 슛을 쏴야 되는데 몸이 뒤로
어. 아.
그래, 뒤로 젖혀져.
쏠리잖아요. 네. 쏠리니까 일단 던지긴 던져야겠다.
아.
그러면 확률이 낮아져요. 왔다 왔다. 그렇죠. Good! 지금 지금 진짜 이거 이상적이에요.
어.
딱 승리가 와서 슈팅 밸런스가 잡히니까 일자로 쭉 올라오네. 안 들어갔지만 지금 자세 너무 좋았어요.
어, 좋았어.
어.
볼게요. Good!
오. 오.
정리해도 잘하셨는데 이 문제점이 뭐냐면 모든 분들이 다 똑같아요. 자, 스텝 백을 하려고 지금 막 생각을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구분 동작이 되는 거예요.
아.
자, 그냥 불 흐르듯 이렇게 막 가야 되는데
어.
이러니까 지금 여기서 벌써 여기서 벌써 사람이 알아요. 수비수가. 아, 뒤로 가겠구나.
그래서 이 엔비에이 선수들이 음악 들으면서 많이 하는 이유가 좀 약간 릴렉스하기 위해서 하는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음악에 맞춰서 하잖아요. 음악 들으면 그냥 노래에 맞춰서 그냥 쭉 가다가 이런 식으로 가고 하다 보니까 몸에 일단 힘을 빼는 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아. 오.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스텝 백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야, 오늘 배우는 게 스텝 백인데 어떻게 스텝 백이야?
<laughs> 파울 아니야? 어, 들어갔어, 들어갔어. 어, 이거 맞습니까? 스텝 백?
어, 스텝 백 맞아요.
아, 맞아요?
지금 제가 아 근데 다리 flex를 해서 아, 제가 다리를 밟았어요.
<laughs> 아, 발을 밟았구나.
이거는 좀 고급 기술이긴 한데 보통 스텝 백을 하면은 그 뭐야 하든 같은 선수들도 한 번씩 이렇게 오고 하다가 이렇게 숙여다가 쭉 당기잖아요.
네? 네?
그리고 나서 이렇게 가거든요.
아, 맞아, 맞아.
여기서 아니면은 몸의 중심을 쭉 갔다가
봤어.
오, 이거, 이거, 이거.
농구 선수들도 뭐 들어가려고 하죠. 이렇게 하면은 왔는데 이제 안 쫓아와요.
<gasps> 우와, 차이 봐.
그러면 다시 하다가 와서 슛 쏘면 들어간 거예요.
와! 와!
와.
자, 보다가 그럼 잠깐만 이렇게 한번
오.
드리블이 아닌가?
보면은 여기서 제가 원 개, gathers 잡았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하든도 이렇게 하긴 하거든요.
아.
붙었어요, 붙었어요, 오, 붙었어요. 자, Good!
오.
자, 저 진짜 지금 진심으로 밀렸어요. 근데 어때요?
오.
제가 지금 오버로 이렇게 가긴 했지만 살짝 나온 사이에 본인의 공간이 만들어진 거예요.
어. 확 벌어지네.
어.
자, 문제
붙었어요, 붙었어요. 오, 왔어, 왔어. Fake shot, fake shot. 오, 왔어, 왔어. Good!
오! 야!
어.
어, 놀랬습니다.
야, 진짜 이거 이 one 드리블 스텝 백 같은 거는 초보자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야.
재미있어요.
어, 이게 돼요.
이 잠깐 수비수 가지고 노는 게, 자, 살짝
야.
어.
살짝 이렇게 있다가 그냥 살짝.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마지막 요령을 하자 그러면 가고 싶은 방향에다 드리블을 쳐주세요.
맞아.
어.
자, 이쪽으로 가고 싶잖아요. 제, 제가 저쪽으로 가고 싶잖아요. 그럼 이러고 있다가 이쪽으로 하면 드리블이 미리 한 발 쳐놓잖아요.
네네.
쳐놓고 스텝 가면은 워킹 아니잖아요.
어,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오늘 스텝 백을 배웠어요.
네.
자, 저희가 신은 신발이 그리고 이 스텝백의 달인 하든입니다, 이게.
네. 네.
아, 제임스
네.
네, 하든이에요.
하든.
하든의 스텝백이라는 이게 모델입니다.
네.
예.
야, 일단 처음에 그냥 외관으로 봤을 때 딱 받자마자 우와, 디자인 너무 이쁘다.
음.
어, 디자인
이뻐.
예.
이뻐.
뭐 그냥 이거 일반화로 신어도 되게 이쁠 것 같다라는 들 정도로.
약간 자메이카 느낌이 있어.
예. 그런 여기에 보면 cushioning이나 이런 게 굉장히 좋아가지고 그냥 잡아서 이게 원래 첫 신발이면은 약간 불, 타, 막 불나고
음.
어, 약간 어,
막 그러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그게 있어.
불편하고 그러는데 오늘은 정말 진짜 거짓말 않고 너무 편해요. 그러니까 확실히 왜 스텝 백이라 불리는지 알겠어요. 좀 드리블을 좀 많이 치고 움직임이 좀 활동량이 많으신 분들, 그런 분들은 진짜 이거 제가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음.
그리고 이제 발목이 높지 않아서 저는 편해요.
아, 그치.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발목 없는 게 좋거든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조금 고무가 막 딱딱하지가 않고 쿠션이 좀 부드러운 것 같아요.
예. 맞아요. 되게 부드러워. cushioning이, 예, cushioning이 진짜 좋아요.
있어.
그럼, 어.
가장 좋은 장점이 있습니다. 가성비 갑입니다.
아, 가성비.
홈쇼핑 아니?
아, 십이만 구천
십이만 구천 원.
어, 괜찮다.
원이면,
근데 십만 원 넘는 게 좀 부담스럽다.
예,
Black and white가 있더라고.
아, 기본.
그렇죠. 예, 기본
그거는 이제 구만 구천 원.
오, 괜찮다.
진짜 괜찮아요.
이제 잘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제발 부탁드리도록
네.
예, 구독과 좋아요 좀
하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부탁드릴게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슬램!
슬램 덕후! 좋아요.
구독.